제비도 일어나 먹이를 찾아다니는 새벽 여섯 시 알람 소리가 울린다. 아버지는 오늘도 일을 하러 가기 위해 준비를 하신다.
야, 말로에는 안 해주지. 그럼 알로에 농장 지금 내가 가기 전에 아침에 일나가 아 이건 지금 엄마도 뭐, 뭐 해주는 것도 하면
아침 일찍 나가야 할 때면 밥을 제대로 드시지도 못하고 출근하신다.
다녀오세요.
오후만 돼도 북적거리는 시장 거리. 그러나 이른 시간이라 열린 곳도 없는 이 거리를 아버지는 오늘도 걸어가신다. 간발의 차로 지하철은 지나갔고 다음 차를 타기 위해 시간표를 확인하고 기다리신다.
삼십이 분.
밤에 잠을 설치셨는지 지금 아버지의 눈꺼풀은 평소보다 무거워 보인다. 드디어 지하철이 도착하고
이거 이거 이게 가다가 내가 천천히 돌아서 화장실 갔다 온 것처럼 애들도 포항 모르 좋은 기억이야. 맞아. 처음에 막 무서운 막 수박 같은 거
잠시나마 피로를 덜기 위해 무거운 눈꺼풀을 내려놓으셨다. 지하철에서 내리고 또다시 걸어가신다. 그 발걸음은 가볍지만은 않아 보였다. 회사에 도착해서는 먼저 각 노선의 시간표를 수정하신다.
또 고객들에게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주변에 버려진 쓰레기들을 손수 치우신다. 그리고 사람들이 헷갈리지 않고 줄을 설 수 있게 안내판을 각자 위치에 가져다 놓으신다. 그렇게 아버지는 새벽부터 오후까지 계속 일을 하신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어, 이제 아빠 목욕탕 갔다 오셔갖고 맥주 한잔 하고 계시서 그 드시고 나면 이제 저녁 준비한다고 드시라고.
어, 그 예전에 아버지가 몸이 그렇게 별로 안 좋았다던데, 그건 어떤, 뭐예요?
옛날에 결혼하기 전부터 몸이 본래부터 좀 약해가지고 뭐 조그만 일하고는 피곤해 했는데 그 뒤 결혼하고 뒤에는 이제 뭐 관리 잘하고 약을 좀 한약 같은 거 좀 많이 먹고 해가 괜찮아졌지 뭐.
어, 근데 요즘, 음, 요즘 괜찮아졌다던데, 그래도 최근 들어서 별로 몸 상태 별로 안 좋아지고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그건
녹즙 같은 거 많이 먹고. 이제 한 오십 살 넘으니까 아무래도 뭐 아빠뿐 아니고 딴 사람들도 몸이 이렇게 약해지는 것 같아서 요새는 이제 안 그래도 뭐 경-, 건강식으로 자꾸 주려고 또 생각하고 있지 뭐. 많이 피곤해하고 뭐 뼈도 좀 약해진 것 같아가 자꾸 뜨끔뜨끔하고 그런 데서 좋은 거는 못 해주고 막 이제, 이제 반찬에 신경 좀 쓰지 뭐.
뭐 걱정되는 거 어떻게 있으세요?
어, 저번에 한번 그냥 화장실에서 한번 쓰러진 적이 있는데 뭐 뇌출혈 그런 건 아니라서 시, 그 엠알아이 찍고 그러니까 괜찮대 하더라고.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이제 막 신경 좀 쓰이지. 너무 피곤해서 그런 건가.
어머니는 은연중 아버지의 건강 상태에 대해 많이 걱정하고 계셨다.
자,
예.
야, 말을 해야 될까? 이거 니는 아이고 그 고생 많았습니다. 계속 이러면 멘트도 들어가야지. 그냥 따라주나.
많이 드세요.
아이고 참 분위기도 모르고.
백사십칠 킬로미터.
많이 드세요.
자, 니, 나도 한 잔 따라주고 그래 반 건배도 하나 보여주고.
아, 이 롯데는
아이고 우리 망구나님, 자, 한 잔 받으시오.
됐어, 됐어.
잔은 차야 맛있는
됐어요.
선수 유명한 치어리더입니다.
기라.
예.
자, 네.
건배.
보면 이 아마추어 시절에 처음에 배울 때 투수를 하고자 하는 선수들은 처음 배울 때 이 투
아우, 딱 끝난다. 아우.
예. 일 호 볼 뒤로 빠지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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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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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누워, 빨리. 가자.
우.
우! 아, 깜짝.
원아웃의 주자
아니, 두 번째 안타. 두 번째가 뛰어. 아, 안타 두 개다. 얘들 몸에.
이런 또 농담을 하는 또 이혜천 선수였습니다.
안 맞았다.
어이구.
완전히 빠졌어요. 오, 뒤로 넘어갔어요.
새끼는 안 좋은 것 같아, 몸에. 환경도 좀 놓으면 하니까.
어? 오늘 새벽부터 출근해서 일하고 왔는데 피로도 많이 쌓였을 텐데 피로는 어떻게 풀으세요?
하루가 또 오면은 또 피곤한 건 있지만 또 나름대로 집에 와서 어, 또 사우나도 가고 목욕탕 가가지고 땀 뭐 한 빼고, 그리고 또 집에 오면은 오늘 같은 날 프로 야구 또 롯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또 롯데 야구 중계를 보면서 오늘 이렇게 또 맥주 한잔 하면 응원하고 그런 식으로 풀, 풀고 있어.
네, 그러면 이렇게 오늘같이 집에 빨리 들어오거나 공휴일 같은 날이나 이렇게 쉬는 날도 있을 텐데 그럴 때마다 하고 싶은 것들이 있으신지.
어, 그 쉬는 날에는 뭐 무엇보다 내가 좋아하는 또 조기에 운동 또 공차로도 가고 또 틈나면은 뭐 산에도 가끔씩 한번 왔다 갔다 하고 이러니까 그러면서 내가 또 내 나름대로 또 체력 증진을 하고 있으니까 뭐 걱정할 건 없지.
아버지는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가족을 위해서 계속 일을 하시고 있었다. 지금 동생 순현이는 곧 있을 시험을 대비해 공부를 하고 있다.
아버지가 어떤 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아세요?
직접 본 적은 없는데 가족끼리 얘기하다 보면 버스 회사 계통으로 일하시는 건 알고 있어요. 그런데 아버지 보면 뭐 새벽에 나가실 때도 있고 오후에 나가실 때도 있고 또 저녁에 나가실 때도 있다 보니까 구체적으로는 잘 모르겠어요.
아버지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으세요?
어, 앞에 말했다시피 아버지가 시간이 늘 다르시고 또 제가 지금 고등학생이거든요. 그래서 보면 시간이 늘 안 맞아요. 그래서 좀 많이 못 만나는 게 좀 예전보단 아쉽죠.
그리고 뭐 다른 건 또 없으세요?
아, 맞다. 그 아- 아버지가 보면 보통 제가 입는 옷이나 뭐 물품 뭐 사러 뭐 사러 갈 때, 뭐 놀러 갈 때 그러면 보통 돈을 챙겨 주시거든요. 그럴 때 보면 참 아버지가 정말 고마운 것 같아요.
다음 날 오후, 아버지는 더운 날씨와 함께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일을 하시고 있다.
자, 고연은 좀 기다리세요. 예? 창화. 창화. 자, 나와서 뭐, 가서 문 닫. 조심하세요. 예, 고연 바로 갑니다. 아니, 아닙니다. 네. 자리. 저 뒤에 오네요, 뒤에. 아, 예, 예. 예. 자리 없, 뒤차 오거든요. 자리 없으면 이야기하세요. 뒤차 오니까.
그 지금 아버지가 일하는 거 직접 한번 영상을 이렇게 보셨는데 어떻게 느껴지세요?
아, 이렇게 구체적으로 본 적은 없는데 이렇게 또 영상을 보니까 이렇게 막 사람도 많고 평일인데 이렇게 많으면 주말엔 더 많을 거고 뭐 여름에는 밖에 계시면 엄청 더우실 거고 밖에 또 겨울에 계실 때는 엄청 추우실 텐데 아, 제 기분이 좀 착잡하네요. 아, 그리고 또 제가 보면 지금 고등학생이라 보니까 학업 스트레스가 꽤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집에 오면 의도치 않게 아버지한테 또 짜증내고 하는데 앞으로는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처럼 아버지가 어떤 상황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에 대해 잘 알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 아버지는 새벽에서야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셨다.
그 솔직한 심정으로 어떻게 일하시는 거 버텨나가세요?
요즘 뭐 이 어려운 세상에 대한민국의 남자 아버지들은, 가정 아버지는 다 어렵고 힘들지만 그래도 자기 나름대로 가족을 위해서 또 열심히 일을 해야 한 가정의 남자로서 또 가족을 책임을 지고 있고 그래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순간순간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래 생각하고 있어요.
아버지는 책임감 때문에 심적 부담이 크신 것 같았다. 이렇게 각박하고 힘든 사회 속에서도 가족을 짊어지고 이끌어 나가시는 아버지야말로 정말로 존경스러웠다. 지금 이 세대의 모든 아버지들은 각자 다른 일을 하시겠지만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힘들게 일하시는 것 하나는 똑같을 것이다.